오늘은 창세기 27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가정을 만들어 주신 이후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인류가 살아온 가정이 진실로 화평하고 사랑이 충만하고 행복에 넘치는 가정이란 대단히 어려웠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집중적으로 가정을 파괴하려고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정을 파괴하면 인류 사회와 국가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가정을 이루고 난 다음에도 물론 그들이 죄를 짓고 타락해서 에덴에서 쫓겨났지만은 마귀가 가정을 집중적으로 공격해가지고서 결국은 그들의 맏아들 가인이 둘째 아들 아벨을 쳐서 죽였습니다. 여러분, 요사이도 보기 드문 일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쳐서 죽인다는 것, 이거 요사이도 보기 드문 근친 살상을 첫 조상, 첫 가정에서 이루어놓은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맏아들이 둘째 아들을 돌로 쳐서 죽이고 그 가정의 비통함이 얼마나 깊었겠습니까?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정도 여러분, 그 가정이 여러분 생각에 믿음의 조상이요 하나님의 친구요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굉장히 행복한 가정이었다고 생각했지만은 실전 마귀가 집요하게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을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룬 가정이 여러분 현대 사회에 내놓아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가정이 되었냐 살펴보면 그렇지 못합니다. 아브라함은 굉장히 행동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의지가 강하고 목적의식이 뚜렷하고 실천력이 있는 사람이고, 사라는 굉장한 여성다운 분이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을 주라고 부르고, 아브라함이 일어서라면 일어서고 앉으라면 앉고 살라면 살고 죽으라면 죽는 신용까지 하는 그런 착실한 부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굉장한 행동적이고 사라는 굉장히 얌전하고 착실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정에도 자식이 없는 슬픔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는 가정인데도 자식이 없어요. 그 자식 없는 것이 마음의 엉어리가 져가지고서 조카를 친자식처럼 데리고 키웠었습니다. 그런데 그 조카 롯이 얼마나 가정에 문제를 일으켰던지 조카 때문에 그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은 평할 날이 없어요. 가나안 땅에 가서도 조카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갔다. 그래가지고서 바로왕 때문에 가정이 박살나버리지 않았습니까? 사라를 바로에게 시집 보내고 가정이 박살이 나. 그 다음에 다시 하나님이 복구시켜 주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올라왔지만은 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여러분 사라에 대한 사랑이 어떻게 했습니까? 언제나 사라를 볼 때마다 바로하게 살다가 내게 왔지, 그 감정이 늘 있고, 또 사라는 또 아브라함 볼 때 언제나 미안한 감정, 아브라함 살리려고 했지만 그러나 바로에게 시집가서 살다가 다시 돌아왔다. 그런 그 마음의 엉어리가 늘 살아있었죠. 가나안에 돌아와서도 또 조카가 자기를 길러준 자기의 삼촌이요 아버지인 아브라함 종들과 싸워가지고 가정이 또 적집하니, 그래서 조카를 보내고 서로 이별하는 슬픔을 가졌죠. 거기에다가 아들이 없으니까 늘 아브라함이 앉아도 아들, 서도 버들 하고 하니까 그 사라가 정 듣다 듣다 견디지 못하고 괴로우니까 자기의 여종 하갈을 취해가지고서 아내를 줘. 그러니 또 하갈이 또 어린애기를 잉태하니까 또 목을 막 내 빼고 막 이래가지고서 그냥 큰 소리하고 사라를 업신여기기 때문에 가정이 그냥 풍파가 쉴 날이 없었습니다. 그래가 사라와 하갈과 늘 싸우고 가정이 적집하니, 이스마엘을 놓고 난 다음에도 가정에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엔 또 사라가 이삭을 낳으니까 이젠 또 두 가정에서 자식 데리고 또 대결이 할 수 없이 나중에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집에서 내어 쫓는 비극이 생깁니다. 그러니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아담의 가정이 행복했습니까? 아브라함의 가정이 행복했습니까? 반드시 여러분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왜 우리 가정에 이런 불행한 일이 많이 생기냐 이렇게 질문한 사람이 있는데, 반드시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여러분 가정이 적과 꿀이 흐르는 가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받은 믿음의 조상의 가정도 여러분 그 내력을 보면은 하루도 눈물 없이 지낸 날이 없었습니다. 그건 왜냐? 원수 마귀가 가장 가정을 공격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가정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집중적으로 가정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가정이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가정을 마귀가 들어와서 박살을 내는 겁니다. 바로 이삭의 가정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내려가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혈통의 가정이지만은 이삭의 가정도 여러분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이상적인 가정은 아니었었습니다. 그건 왜냐? 이삭은 성품이 굉장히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죽으라면은 죽는 현흉을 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죽으려고 올라간 사람입니다. 효자치고는 이만한 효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삭은 굉장히 아버지에게 효도하는 사람이고, 그러니 성격이 온유하고 굉장히 차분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삭이 아내로 맞아들인 리브가는 어떤 여성이냐? 요사이 여러분 리브가가 태어났더라면 작고 흔들 여성입니다. 리브가의 성격이 얼마나 결단성이 있고 행동판지, 아브라함이 보낸 종이 약대를 거느리고 우물가에 왔었을 때 그 처녀가 하는 것 보십시오. 물 좀 달라니까는 물만 마실 뿐 아니라 가만두세요. 약대들도 내가 다 마시겠습니다. 그러고 내려가서 막 물을 퍼가 약대를 막 물을 마시. 그 보통 행동파 여성 아니고는 그거 안 해요. 아주 수줍은 처녀가 물 좀 마시라면 이렇게 해서 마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얼굴이 새빨개서 그냥 물동이 들고 그냥 가버릴 건데, 팔 가지고 와서 그냥 막 물길래가 그 많은 약대 다 마시고, 그리고 집으로 끌고 들어왔다. 그 다음 보세요. 한 번 보지도 않은 신랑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중신아비가 하는 말이 내일 당장 처녀를 데리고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그 부모들이 그래도 어떻게 했다지 키운 정이 있는데 그렇게 보낼 수가 있냐, 좀 더 우리 곁에 머물고 있다가 데려가게 하겠다. 그러나 처녀에게 한번 물어봐달라니까 처녀에게 너 갈래 안 갈래? 그래. 나 당장 갈래요. 굉장한 결단이 있고 행동파입니다. 이지가 굳은 여자예요. 여러분 보통 그렇게 하겠습니까? 신랑도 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그냥 중신아비 말만 듣고 난 다음에 오늘 보고 내일 떠나겠다 하는데, 그래 부모들이 키운 정이 있는데 좀 일주일이라도 좀 더 있다가 떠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아니요, 그냥 갈 바에 뭐 가버리지 뭐 일주일 있으나 마나 뭐 무슨 소용이나 나 따라가겠어요. 그러므로 이 리브가는 성격이 쾌활하고 활동적이고 행동파입니다. 이삭은 성격이 착실하고 충실하고 얌전하고, 그 부부간에 그래 다 맞아야 그래 사는 것 같아. 둘이가 다 그러면 뭐 왈가닥 해가지고서 천지가 다 날아가 버리죠.
그런데 이삭의 가정을 보면은 이름으로 그 부인 리브가가 너무 활동적이기 때문에 가정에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또 부인이 너무 활동적이라도 굉장히 가정에 어려운 점이 많은데 바로 부인으로 말미암아 다가온 어려운 문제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우리 가정만 불행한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날 아브라함의 가정도 불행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잘 믿고 끝까지 싸우며 천당까지 갔습니다. 이삭의 가정도 불행했습니다. 그러나 그 불행한 가운데도 그것을 극복해가면서 믿음으로 천당까지 갔고, 야곱의 가정은 불행의 플러스 알파입니다. 왜냐하면 마누라를 너희를 거느려서 한 집에 데리고 살았으니, 여러분 천사라도 한 집에 그래 부인 네 사람이 서로 인정있게 살 수가 있어요? 하루도 편안하지 않고 부인 전쟁이 일어났었습니다. 부인 전쟁이. 그 부인 전쟁 가운데 살았으니 가정이라고 할 것이 없지요. 그는 완전히 아예 그냥 생지옥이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가정이 완전히 적과 꿀이 흐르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가정이란 것이 남남끼리 모여서 우리가 함께 살려고 애를 쓰는데 크게 서로 성격 차이도 있고 여러 가지 교육적인 틀림도 있고 해서 서로 찌그덕찌그덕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거기에다가 마귀가 와서 집중적으로 가정을 공격합니다. 가정을 파괴하면 개인의 신앙도 시험에 들게 하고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라도 가정이 유지가 되고 살아나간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그렇게 된 것이니까 감사하고, 그저 이혼한다는 말만 하지 말고 싸우다가 같이 무덤에 들어갈 값에 이혼한다고는 말하지 말고 싸우며 나가십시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간다 그러십니까? 웃으며 나가면 그게 이상적으로 좋겠지만은 아브라함의 가정도 싸우며 나갔고 이삭의 야곱 가정도 싸우며 나가고 야곱의 가정도 싸우면서 나갔으니까 우리라고 별 도리 있나요? 싸우면 싸우는 거지. 그러나 절망하지 말고 가정을 파괴해버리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의 도움을 가지고 나가야 돼. 자, 그럼 이삭의 가정을 한번 보십시다.